오늘은 비트코인캐시, 심볼 BCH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코인이 바로 비트코인 캐시인데요. 기술적 흐름과 시장 반응을 중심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캐시의 가격은 81만 원대입니다. 전일 대비 약 2% 이상 상승한 모습이죠. 금일 고가는 83만 원, 저가는 80만 원으로 형성되었고 거래량은 약 4만 6천 BCH, 거래대금은 370억 원 수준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상승 흐름에 힘을 보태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 캐시는 4월 이후부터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6월 중순 이후의 흐름이 안정적인 우상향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7월 중순부터는 조정 없이 강한 추세를 유지하며 계단식 상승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엔 8월 초 형성된 고점 구간, 즉 81만 원 후반대를 다시 테스트하고 있으며 강한 돌파 시도가 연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중입니다. 기술적으로는 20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 모두가 상승 중이며 가격은 이 모든 이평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의 특징이며 현재 구간은 매수세가 지지를 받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상방 돌파한 이후 꾸준히 벌어진 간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강한 추세 지속의 신뢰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현재 가장 주목해야 할 가격 구간은 바로 83만 원입니다. 이 자리는 과거 8월 초 고점이자 심리적 저항선으로 작용하는 자리이며 돌파 여부에 따라 중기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는 핵심 지점이죠. 만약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87만 원 그리고 90만 원대 진입도 가능해지며 상승 추세가 본격적으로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을 경우 당위 지지선은 80만 원 부근이며 하락 시 77만 원까지의 눌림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거래량이 뒷받침되고 있고 매도세보다는 매수세가 우위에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조정 시 오히려 매수 기회로 해석하는 투자자들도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최근 비트코인 캐시에 영향을 준 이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 ETF 관련 이슈입니다. 미국 내 ETF 승인 기대감이 다시 부각되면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관련 알트코인들까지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죠. 특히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의 하드포크 버전으로 비트코인과의 가격 흐름 연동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ETF 이슈의 간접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 캐시의 독자적인 기술력과 실사용 확장입니다. BCH는 기존 비트코인 대비 더 빠른 전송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자랑하며 실생활 결제 수단으로의 활용 가능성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엔 남미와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BCH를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는 사례들이 늘고 있으며 일부 커뮤니티 기반 프로젝트에서도 BCH 기반의 송금 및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케일링 문제를 해결하려는 개발자 커뮤니티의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이려는 시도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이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 외에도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서 다가오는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BCH 역시 과거 반감기를 겪은 이력이 있는 만큼 공급량 조절을 통한 가치 상승 기대감도 함께 작용하고 있죠. 이는 향후 가격 상승의 재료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정리하면은 비트코인 캐시는 단기적으로 83만 원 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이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하면 중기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며 90만 원, 100만 원 돌파 시나리오도 충분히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위치는 중대한 변곡점이라 할 수 있죠. 중장기적으로는 시장 전체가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한 BCH 역시 비트코인 흐름에 따라 점진적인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ETF 승인, 글로벌 유동성 회복, 금리 인하 사이클 전환 등이 현실화된다면 비트코인 캐시는 중장기 강세장의 대표 수혜 코인으로 부각될 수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금리 정책, 글로벌 리스크 요인, 규제 변화 등 변수는 여전히 존재하므로 변동성 관리와 분할 매수 전략은 유효합니다. 지지선 근처의 눌림목마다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리는 것이 효과적이며 83만 원 돌파 시엔 추격 매수도 전략적으로 고려해볼 만한 타이밍입니다. 요약하자면 비트코인 캐시는 현재 기술적으로 명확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시장과 커뮤니티 그리고 활용성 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83만 원 돌파가 핵심이며 이후는 시장 전체 흐름과 맞물려 중장기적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구독자분들 설명 잘 들으셨나요? 유익하셨겠죠? 여러분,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단순한 홍보 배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안엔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길이 숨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한 장 속의 모든 문구를 해석해서 왜 이걸 보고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010-9959-6611이라는 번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문자 전송 숫자 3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기억하기 쉬운 번호와 숫자가 아닙니다. 이 번호로 숫자 3만 보내면 공개 영상이나 커뮤니티에서는 절대 드릴 수 없는 정보가 바로 여러분에게 전송됩니다. 그것도 오늘 당일에 움직일 가능성이 큰 급등 종목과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여러분이 코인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었나요? 종목을 고르는 것, 아니면 들어갈 타이밍을 잡는 것, 아니면 나올 시점을 결정하는 것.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매수는 잘하지만 매도를 제대로 못해서 수익을 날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합니다. 들어가는 시점, 나오는 시점까지 완벽하게 짚어드립니다. 그 아래에 적힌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이라는 문구를 보세요. 이건 괜히 넣은 말이 아닙니다. 투자라고 하면은 어렵게 느껴지고 차트 분석이나 경제 뉴스까지 챙겨야 할 것 같지만은 여러분이 그 모든 걸 직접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을 확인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문자 한 통으로 압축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받은 내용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옆에 운영하는 프라이빗 클럽의 일부 운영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엄선된 종목만 공유하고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알림을 받으면 바로 확인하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잡담이나 불필요한 대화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채널은 정보 전달에만 집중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집중력을 오직 수익을 내는데 쓰기 위해서입니다. 그 아래 괄호 속에 당일 급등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라는 말은 오늘 하루 안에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을 뜻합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움직입니다. 그 안에서 당일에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내고 들어갈 최적의 지점과 나올 최적의 지점을 동시에 제공하는 것이 제 역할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이 타이밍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저와 연결된다면 이 부분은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100% 무료 서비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이걸 왜 무료로 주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수익을 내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번이라도 실제로 수익을 내면 그 경험이 여러분에게 확신을 줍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확신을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함께 갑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라는 말은 단순한 채널 홍보가 아닙니다. 코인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변합니다. 정보의 속도가 수익과 직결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면 제가 올리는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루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아십니까? 예, 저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과로 증명했습니다. 예전에 문자로 숫자 3을 보내고 연결된 분들은 단 3일 만에 30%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달도 안 돼서 원금을 2배로 만들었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단지 이 화면을 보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행동하지 않은 분들은 똑같이 영상을 보고도 지나쳐 버렸고 나중에 뒤늦게 올라간 차트를 보며 후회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알고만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실행이 전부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갈지 그냥 돌아설지 결정만 남았습니다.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건 단순하지만 그 결과는 절대 단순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안에 당일 급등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 손에 들어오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매매 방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당일 이벤트성 정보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제공합니다. 시장 상황이 바뀌면 즉시 전략을 수정하고 예상치 못한 변동이 오면은 바로 대응 방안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휴대폰을 꺼내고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것, 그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오늘이 여러분 계좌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